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고양이 해결사 깜냥 8 신나는 학교를 만들어라 예요. 이 책의 주인공은 깜냥이에요. 깜냥은 까만색 털을 가진 고양이에요. 깜냥의 이름에는 스스로 일을 헤아릴 수 있는 능력이라는 뜻이 있어요. 깜냥의 캐리어에는 깜냥이 만난 사람들이 준 선물들이 들어있어요. 그의 등장인물은 깜냥의 친구인 하품이, 학교 지킴이 할아버지, 3학년 2반의 담임 선생님 이래아, 최다빈, 정혜진, 박지율, 체육선생님, 조리사 선생님, 방과후 선생님, 최이민지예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따스한 아침, 하품이와 깜냥은 공원 벤치에 앉아 해바라기를 하고 있었어요. 까만 고양이 이름은 깜냥, 하얀 고양이 이름은 하품이에요. 하품이가 책가방을 맨 아이들이 학교 담장을 따라 삼삼오오 걷고 있는 것을 보고 궁금해하자 깜냥이가 학교에 가보자고 했어요. 하품이는 여자아이의 가방에서 떨어진 분홍색 토끼 인형을 주었어요. 깜냥과 하품이는 토끼 인형을 돌려주러 학교 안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교문 앞 배움터 지킴이실의 할아버지 선생님은 학교에 반려동물은 들어갈 수 없다며 막았어요. 인형 주인을 찾아줘야 한다며 교문 옆에 자리를 잡고 있었죠. 지킴이 선생님은 인형 주인만 찾고 바로 나와야 한다며 방명록에 둘의 이름을 적고 방문증을 목에 걸어주었어요. 과연 깜냥과 하품이는 토끼 인형의 주인을 무사히 찾게 될까요? 제가 재미있게 읽은 부분은 깜냥과 하품이가 아이들에게 급식을 나눠주는 부분이에요. 깜냥은 이름을 물어본 아이에게 생선가스를 한 장 더 줬어. 바로 뒤에 있던 아이가 말했어. 오늘 내 생일이야. 그래, 생일 축하해. 많이 먹어. 깜냥은 그 아이에게도 생선가스를 하나 더 줬어. 아침을 못 먹어서 배가 많이 고프다는 아이도 하나 더 줬지. 하품이가 귀엽다고 하는 아이도 하나 더 줬어. 그렇게 하나씩 더 주다 보니 생선가스가 금방금방 줄어들었어. 생선가스 통이 바닥에 보일 때쯤 조리사 선생님이 새로 튀긴 생선가스를 가져다 주었어. 우와, 생선가스가 많아졌어. 깜냥은 또 생선가스를 넉넉히 나눠주었지. 고양이 머리띠를 하고 온 아이도 하나 더, 내일이 생일인 아이도 하나 더, 고양이를 좋아한다는 아이도 하나 더, 고양이를 무서워한다는 아이도 하나 더. 그렇게 신나게 생선가스를 나눠줬는데 양사 선생님이 달려왔어. 어머, 생선가스가 벌써 다 떨어졌네.
깜냥이 별일 아닌 듯이 말했어. 괜찮아요. 또 조리사 선생님이 갖다 주실 거예요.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깜냥과 하품이가 먹고 싶지만 참으며 아이들에게 생선가스를 나눠주는 모습이 웃겼어요. 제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은 역시 생선은 고양이한테 맡겨야 돼요. 깜냥과 하품이가 처음에 아이들에게 생선가스를 2장씩 나누어 주어서 모자랐는데 결국 깜냥이 주먹밥을 만들어서 점심급식이 무사히 끝났어요. 상대방의 가능성과 노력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그 잠재력을 신뢰하면 더 큰 자신감과 동기를 얻어 실제로 더 잘하게 되죠. 믿음은 최고의 칭찬이자 상대의 자신감을 키우는 가장 강한 원동력이 되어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젤리 여러분 안녕!